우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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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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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거 뜰채, 뜰채 없어?
어? 뭐야? 어? 우와, 이거 씨, 대박 크다.
와, 와.
우와, 우와. <laughs> 우와.
<laughs>
두 달 만에 오산항 나왔습니다. 그동안 주말마다 바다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못 나왔는데 오랜만에 나와서 기분은 너무 좋은데 과연 오늘 잡을 수 있을까요? 일단 가자미 도전. 손님 고기로 뭐 다른 거 나와도 좋고. 인사.
어, 왜 나야?
<laughs>
어, 뭘까요? 오, 사이즈 좋은 열기.
오, 사이즈 괜찮아.
사이즈 좋은 열기. 응? 사이즈 좋은 열기.
보여줘. 보여줘.
네? 이렇게 하면.
오,
응? 한 마리 잡아놓고 이러니? <laughs>
한 마리씩 잡으면 안 되는데.
맨날 한 마리 잡아놓고 이래.
열 개를 한 마리씩 잡으면 안 되는데.
그러게 말이다. 이거 봐. 열개 한 마리 잡아놓고 이래. 에이, 작아.
<laughs>
이런 거 잡으려고 하는 거 아닌데. 이런 거 잡으려고.
그래도 사이즈 괜찮아. 저거 봐. 작, 작지도 않아. 근데 웃긴 게 이걸 물어. 어, 얘 안 물었네? 저거 물은 줄 알았어.
물다 보면 같이 올라오나 봐. 한 마리씩, 난 마리 잡으려고. 놀래미냐, 우럭이냐, 아이씨.
뭐야?
성대.
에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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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젠장.
<laughs> 바닥에선 또 성대. 어, 성대, 성대 나왔어.
아이, 성대, 씨.
아,
아,
줘?
아, 싫어. 버려.
예. 손맛이라도 봐라.
아이씨.
<laughs> 네. 아,
그냥 계속 올렸어야 되는데 떨어졌어. 아, 떨어졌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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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빠 나 도와줘.
아, 이게.
오빠 나 도와줘.
오, 와, 여기 있네.
아니, 하나 떨어졌어. 두 마리였는데.
와, 왕삼이다, 왕삼이.
어, 이거, 이거. 어.
<laughs> 아, 고기가 눈에 들어와.
어.
왕삼이다, 왕삼이.
어.
이야.
아, 두 마리였는데 하나 떨어졌어.
그래, 이게 왕삼이라는 거야.
꾹꾹꾹꾹 돼갖고.
오, 내 것도, 내 것도 왔어. 내 것도 왔어. 내 것도 왔어. 내 것도 왔어. 와, 이거, 이거 어떻게.
어, 바닥에서 혼자, 바닥에서 혼자.
내 것도 왔어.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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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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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거 뜰채.
어? 뭐야? 어?
뜰채 없어? 뜰채?
뚫지?
뜰채, 뜰채. 뜰채, 뜰채. 야, 야, 야,
우와, 이거 씨, 대박 크다.
오, 와.
우와, 우와, <laughs> 우와, 우와, 대박.
<laughs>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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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이거 잘 좀 빼봐.
응, 응, 응.
우와, 씨. 대박, 대박.
봐봐, 내가 메타로맨 제대로 잘 못하겠지? 사이즈 크다.
우와, 씨.
어, 제대로 뚝 예쁘게 물었는데.
뭐야?
<laughs> 이거 어쩌지?
우럭이야, 참우럭?
참우럭이다.
사이즈 너무 작다. 그 바닥권에 있는 게 우럭이구나.
음, 바닥에서 먹어. 입.
아, 아씨.
어, 해파리.
어, 어, 헷갈리 어지간하네.
어, 어, 연하지? 응, 연하지. 걔는 만만해. <laughs> 야, 이거, 이거 따먹었다. 야, 이거 언제 쪄? 내 거 아닌데.
어, 이거 뭐냐?
내 거 아닌데. <laughs>
와, 씨, 이거 뭐냐? 어우, 안 빠진다.
어. 야, 그래서 맞아. 고비 너무 좋고, 뭐. <laughs> 야, 목날 때까지.
와, 씨.
화장부가 안 걸리는 거라.
어우, 이거 안 빠지네.
그냥 지금, 어? 걸리나?
응.
눌러.
어우, 아니야, 안 빠져.
잡아. 잡아.
어.
응, 그 열기 바늘에 꼭 그러구나.
음.